그 어린 시절에 진짜 돈 뺏는 기계였지. 그때 당시에 한 팩에 500원, 후반부에는 한 팩에 1000원이었죠. 돈 먹는 기계였어. 저는 만화 안 봤어요. 카드 게임만 계속했습니다. 음? 안 돼요. 저 바지가 없어요, 선생님. 아, 메탈라인 바지가 없어요. 제발요. 이거 진짜 메탈라인이면 안 된다. 진짜 제발. 아, 너무 배가 아플 것 같아요. 제 홀리가 진짜 배가 찢어질 것 같아요. 아! 배가 찢어진다. 아, 안 돼. 안 돼. 초등학교 뭐 3학년 이럴 때 있잖아요. 그때 이제 엄마 몰래, 그렇지, 엘리멘탈 히어로, 그렇지. 그거. 그때까지 했었는데, 아무튼 아저씨구만. <laughs> 응? 이게 뭐더라? 가죽인가? 가죽 그건데? 가죽 어깨? 이거는 뭐 사실 뭐가 나와도 별로 뭐 그랬는데 이거는 좀 아니지. 이건 좀 아니지. 아이. 어둠의 칼날 어깨 나왔습니다. 씨발 막 이러니까 <laughs> 뒤에 엄마 우산 들고 있었다고. 그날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놀이터 뒷공간에서 그 우산 부러지는 수준이 아니지. 걸레낼 때까지 맞았습니다. 진짜. 뭐야 이거. 아니 이번에는 바지네 1000? 이거는 무엇일까? 이거는 플레임 드랍인가? 오, 정확한 예언. 필요 없죠? 500. 그거 먹으려고 내가 얼마나 진짜 개고생하면서 막 씨발 내 흑룡 막 이러면서 막 흑룡이, 야 흑룡이 없어. 뭐라고? 흑룡이 없어 막 이러면 막 거짓말하지 마. 흑룡 이거 아까 들고 있었잖아. 없어 진짜. 진짜 없네? 이거 난 몰라 막 이러고. 짜증나.
2400이에요? 오, 오랜만에 90제 나왔다. 90제. 글레이프니르. 와우. 글레이프니르 나왔습니다. 그래요. 그 놀이터는 지금도 있고 똑같이 생겼어. 지금이랑 그때랑. 제가 어릴 때는 되게 또 그랬거든요. 막 어릴 때는 아, 이거 어제 먹었잖아. 이거 어제 먹었는데 또 나와야 돼? 아니, 싸공발이 어떻게 매일매일 나와. 아, 이거 어제 쌍빔으로 먹었잖아. 아, 미치겠네 진짜. 미치겠네. 나도 에픽 14개 한번 먹어보자. 나도 14개 한번 먹어보자. 14개 먹으면 어떤 기분인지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지금이야. 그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아무리 눈정반이 와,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오늘 가부 진짜. 고맙게. 혼돈 5기일 필요 없어. 아무리 눈정반이 랩자가 낮아도 단일 부위로서 눈정반을 이길 수 있는 반지가 몇 개 없어요. 속강으로는. 생일빵이요? 그런 건 진짜 맞아야 의미가 있는 거지. 어! 오! 또 봉인당하는 줄 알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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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치겠네, 진짜. 왜 그러세요? 에컨 6이면은 뭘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안턴이면 뭐 충분하죠. 6호면은 뭐.
우와. 저도 아까까지만 해도 그랬는데 여기 와가지고 살았어요 지금. 원래 아까까지만 해도 그랬는데. 헝. 아, 오늘 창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 왜 그러냐. 마창이나 좀 주지. 아, 와, 실화냐? 북당무기? 들어가세요. 뭐야 이거? 누구 놀리는 거야 지금? 어? 뭐야?
아직이다.
어? 님들 저거 기 모을 수 있어요? 이거? 이거 기 모을 수 있어요? 잠깐만. 뭐지? 어? 기 모을 수 있네 이거? 처음 알았어. 뭐야? 뭐지? 오! 기 모으면 좋은 거 있네. 오. 기 모으면 좋은 거 있나요 근데? 데미지가 올라간다든지. 처음 알았어요. <laughs> 기머링. 안 죽었네? 와우! 가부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오늘만 벌써 지금 4, 5% 채웠는데? 유피테르 정가 이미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두 번은 못하고 이 정도로 합시다. 55%. 저거 뭐였지? <laughs> 또 까먹었어. 저거 발음 뭐라 그랬죠, 님들? 정확하게 들어보겠습니다. 구글 언니. 자, 뭐라고 부르죠?
Prunus.
Furnace. 아, Furnace님 어서오세요. 1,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역시 본토 미국 발음 Furnace. 벚나무라는 뜻이라네요. 반갑습니다. <laughs> 외우라고요? 알겠습니다. 맨날 까먹어 저거. 감사합니다. 1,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하, 이 가부가 말이죠. 물론 뭐 좋은 거긴 한데 최근에 너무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 자, 아무튼 천년전쟁 상의 받겠습니다. 이거 지금 내가 이게 그저껜가 50%였거든요. 가부가 너무 많이 나오시는 게 아닌가.
이거는 오케이. 아, 이거 좀 아까운데? 이거 딱 1000인데? 아, 그래도 안 쓸 것 같으니까 패스.